아, 또 잘래. 아, 그래도 학교 가야지. 아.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광주에 있는 고등학교 도장 깨기. <laughs> 뻔한 과목 아니에요. 국어, 수학, 영어, no no no. 오늘은 실전을 쓸 수 있는 유용한 기술들을 수업 시간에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말로만 들어서는 안 되겠죠? 빨리 가보실까요? 짠! 여러분들 간호사로 변신했어요. 어때요? 좀 간호사 같나요? 여러분들 보다시피 여기 되게 병원같이 생겼죠? 아니에요. 여기 학교예요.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죠? 옆에서 지금 실습을 하고 있는데 한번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 병원 실습을 나가서 병원 환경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임상 환경과 똑같이 꾸며놓은 간호 실습실입니다.
아, 완전 신기하네요.
네.
완전 병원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죠? 예.
안녕. <laughs> 이거 실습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알려줄 수 있어요?
일단은 이제 저희가 실습 이제 나가면서 많이 떨렸는데 이제 여기 학교에서 배우고 나서 직접 가보니까 막상 배운 게 머릿속에 생각이 나서 직접 가니까 실수도 안 하게 되고 좀 손이 익숙해서 좀 간호사 분들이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좋더라고요.
아, 이렇게 특성화고등학교 이런 보건과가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많은 실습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특성화고등학교에는 한 과만 있는 게 아닌데요. 이렇게 다양한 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생활체육학과에는 골프를 할 수 있는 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와봤으니까 해봐야 되겠죠?
그다음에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지? 여러분들 여기 되게 신기하죠? 여기 되게 완전 자유롭게 막 이러고 하고 있는데 대체 뭘 하고 있는지 선생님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 스마트 드론 전자과인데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학생들이 조종에 대한 감을 익힐 수 있게 그렇게 우리가 지도하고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예.
아, 진짜요? 그럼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당연히 해봐도 되죠.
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제가 드론을 조종하고 있어요. 와, 우와, 우와, 우와. 너는 드론과 와가지고 어떤 게 좋아?
드론과 와서 내가 원래 꿈이 항공 계열 쪽으로 가갖고 항공 정비사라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드론과가 여기 설립이 돼서 이제 드론도 어느 정도 항공에 연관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서 항공에 대한 걸 배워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대학을 가고 싶어서 왔어.
아, 진짜 멋있다. 꿈 꼭 이뤄졌으면 좋겠어.
그래, 고마워.
<laughs> 특성화고등학교에 오시면 취업 걱정 없어요. 우와, 여기 카페도 있구나. 여기는 뭐가 좋아요?
아, 여기는 저희 학교의 경신 카페라는 공간인데 바리스타 동아리가 여기서 아이스티나 아이스 초코 같은 것도 만들어 주시고 되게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여러분들, 은행이에요. 학교에 은행이 있을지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은행에 왔으면 한번 업무를 봐야 되겠죠? 대출을 받고 싶은데요. 혹시 1억 가능한가요?
혹시 신분증 가지고 오셨어요?
제 얼굴이 신분증이에요. 유튜브 검색하시면 저 나와요.
네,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대출 안 된대요. 근데 이렇게 은행도 있고 다양한 걸 배울 수 있는데 한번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학교에 다양한 실습실이 있고 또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저희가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때요? 신입사원 같아요? 이렇게 특성화고등학교 졸업을 하면 졸업생 취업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정장이랑 이런 취업 면접 교육 같은 것도 많이 해준다고 해요. 특성화고등학교에 막 졸업하면 돈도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정장도 빌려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짜잔! 이번엔 헤어 디자이너로 변신! <laughs> 저 또한 특성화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요. 이번엔 저희 학교에 왔습니다. 한번 구경하러 가실까요? 여러분들 너무 멋있죠? 여기는 진짜 헤어샵 같이 해놨는데 여러분들 짱짱짱! 저도 여기서 실습하면서 항상 엄청 에어컨도 잘 되어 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제가 아는 선생님 계시는데 한번 가볼게요.
네, 저희 과는요, 20년 된 전통을 가지고 있는 토탈 뷰티과고요. 이제 헤어, 피부, 네일, 메이크업 네 가지 교육과정을 배울 수 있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미용 현장과 동일한.
오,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하지.
오, 하이파이브!
<laughs> 여러분들 저도 오늘 실력 발휘 한번 해봐야 되겠죠? 나 믿지?
믿어도 되지?
<laughs> 혹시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전기 기능사 실습 시험 보는 거 연습하고 있지. 실습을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더 방향성이 좋은 것 같아.
자, 오늘은 제가 여러 고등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학과 체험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특수한 과목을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일반 인문계와는 다르게 특별한 점들이 아주 많죠. 나만의 기술을 배우고 싶은 분들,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 특성화 고등학교가 답입니다. 그럼 모두들 광주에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만나요. 안녕!